<laughs> 오늘 도전. 오케이. 오늘 한번 누가 이기나 해보자. 오늘 누가 이기나 해봅시다. 일단 5시간 잡겠습니다. 5시간. <laughs> 일단 5시간은 잡겠어. 어우, 아웅님 사냥 실력이 좀 날이 서 있는데 지금? 뭐 <laughs> 뭐야 이거? <laughs> 야, 이거 뭐야? <laughs> 뭐. 아, 구글 칼등 찍는. 아, 여기도 모아놨어? <laughs> 여기도 모아놨어? 아니, 태국님 진짜 이상, 그 좀 엉뚱하다니까 하는 거 보면. 아따. <laughs> 지마소. 아, 진짜 와, 사령방 지금은 좀 힘들다. 아, 그니까 사람들이 내가 파밍할 때는 사람들이 뭐 젠타임 이런 것도 잘 모르고 막 돌아다니고 잡고 그랬으니까. 나는 되게 빡세게 젠타임, 우리 팀은 다 젠타임 다 재면서 다 돌아다니면서 잡았잖아. 차이가 날 수밖에 없지 그때랑. 지금은 아직까진 멀쩡하거든? 지금 주술님이 있어가지고 주술님 덕에 아직 멀쩡하단 말이야. 그 명인이 50억을 할까요? 일단 그 명인이 50억을 할까? 그거 먼저 물어봐야 되지 않을까? 50억 하려면은 7시간을 해야 되는데? 7시간 이상을 해야 되는데 사냥을. 아니 근데 명인 생각보다 많은데 왜 룸밀대를 하지? 할 이유가 없잖아 명인.
모르겠어요. 계속 할 것 같은데? 저 사람이 쉬자고 할 때까지 할 거야. <laughs> 호박 100배, 100, 나도 100개, 그러니까 진호박 호박 100개씩 모으려면은 거의 1시간 40분 사냥해야 될걸? 승부다 아웅자. 내가 이길 것이야. 일단 이 주술님이 내 일단 피로도를 일단 줄여주고 있어. 일단 최소 2시간은 안 쉴 것 같거든. 최소. 아 근데 나도 마필 자격 되면은 안 쉴 것 같긴 해. 사냥 계속 할 수 있을 것 같긴 해. 나도 마필 자격 되면은. 이거 부캐. 아이고. 아 그니까 아니, 이 주술님 덕분에 내가 지금 막 빡세게 사냥 안 해도 되잖아. 힐만 집중적으로 5틱씩만 줘도 되잖아. 아씨, 내가 사냥하면서 먹으려고 초콜릿도 사왔단 말이야. 아, 초콜릿 바. 초콜릿은 아니고 초콜릿 바. 이거 뭐냐? 이거 뭐라고 하죠 이거? 좀 큰 걸로 사왔어. 열량, 그니까 당 떨어질까봐 작정하고 왔습니다. 아니 나 원래 트윅스 살라 그랬거든? 근데 트윅스가 없어 편의점에. 아씨, 찾다가 이거 초코바로 이걸로 큰 걸로 사왔어. 나 트윅스 먹고 싶었는데. 근데 바퀴장 만전이면은 돈이 벌려요? <laughs> 그냥 바퀴당 만전에 사냥 그냥 격수 하나 구해서 가요. <laughs> 아, 파밍을 가야 바뀌죠. 채널 올려도. 예를 들면은 사냥하면은 별로 차이 원래 없어요. 채 아무리 올려봐야. 옛날에도 그랬어 그거는. 파밍할 때 좀 바뀌지. 공성전이나. 그거 아셔야 돼요. 3차 나왔을 때도 그 흉가가 현역이었어요. 가능할 수도 있지. 80억이요? 아, 하루에 80억이면요. 그거 아셔야 돼요. 80일이면은 4차를 찍을 수 있어요. 하루에 80억이면 미친 속도예요. 좀 속도를 좀 줄이세요. 아씨. 아재, <laughs> 야, 저게 재밌었다. 야, 내신대호가 웃겼다. 내신대호는 웃겼다. 와, 씨. 내신대호, 야, 센스가 저분 센스가, 와, 씨. 야, 남이 버린 개그를 주워먹네, 그걸. 와. 아, 맞다. 그런 사냥 이벤트 이런 것도 좀 나왔으면 좋겠다. 사냥 이벤트. 솔직히 OX는 모르겠어. OX는 채널 인원 때문에 나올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는데. 아니, 뭐, 그렇긴 한데. 아, 옛날엔 그러니까 요새는 낭만이라는 게 없다니까. 와. 그런 거 보면 로스트아크가 참 대단해. 유저들 낭만 챙겨주잖아, 로스트아크가.
원래 MMORPG는 낭만이거든. 매출이 얼마나 나오는지 모르겠어 이거. 월드코인으로 하루 매출 3천이 나올까요? 바람의나라? 안 나올 것 같죠? 한 달이면 10억인데, 그러니까 한 달이면 10억이고 1년이면 120억이라는 어마어마한 액수인데, 그러니까 하루 매출 3천까지는 안 나오겠지? 지금 1분에 몇 개씩 올라올까나? 존나 많이 올라올 때도 있고 조금씩 올라올 때도 있으니까 이거 체크가 안 되나? 저것만 해도 하나에 800원이거든? 용비 어쩔 수 없어요. 용비는 진짜 힘들어요. 그러니까 용비를 그냥 한 진짜 하루에 한 8시간? 이렇게 파밍할 시간 없으면 그냥 사는 게 맞아. 차라리 그게 맞아. 산 다음에 차라리 천천히 하나씩 용비 하나씩 해가지고 본전을 메꿀 생각하는 게 낫지. 지금 1차가 용비 캐러 가는 건 지옥입니다 지금. 아니 나처럼 초반에 승급하는 사람들은 뭐 얻을 게 좀 있었지. 초반에 승급하는 사람은 얻을 게 좀 있었을 거야. 야, 이 두술삽은 거의 1시간 동안, 1시간 거의 조금 넘었지 않나? 지금 사냥한 지? 1시간 동안 지금 계속 저주마비 걸고 있네. 네, 키고 합니다. 저 부드러운 이동이 편해요. 보기가 편해. 옛날부터 부드러운 이동 생겼을 때부터 썼어. 뭐 거친 이동 써도 상관없어요. 지금 좀 빨라 보이거든요? 빨라 보이긴 하는데 실제로는 빠르지 않습니다 이거. 살짝 지옥에 빠진 것 같은데 지금? 지금 1시간 40분째 안 쉬는 거 실화야 이 사람? <laughs> 그러니까 나도 그 생각했어 지금. 나도 이 사람도 저 도와주는 사람도 대단하네 이 생각 딱 하고 있는데 <laughs> 거의 내가 아까 3시 10분에 사냥 시작했거든? 내 기억으로. 그러니까 지금 나 그 필요도 최소한 줄이려고 지금 보시면은 원래 평소처럼 아까 초반에는 좀 막 이렇게 무빙을 좀 빡세 놓고 했거든? 지금 한 단계 낮췄어요. 아웅님이 마력이 몇이지? 3만달이에요? 근데 왜 공주로 달라고 안 하지? 호박 지도박 100개씩입니다. 거의 1시간 45분? 돼가지고 지금 호박이랑 지도박 다 찼네요. 3만은 안 돼요. 3만은 자동 회복량으로 커버 안 돼. 3만원. 5만원 돼야 될걸? 거의 2시간 다 돼가는데 아직 11억, 12억, 12억밖에 못했어? 아, 맞구나. 12억이 맞구나. 한 시간에 보통 7억 하니까. 난 왜 자꾸 20억을 왜 못했지 하고 생각하고 있었네. 2시간 다 돼가는데.
시간당 10억을 잡고 있었네 내가. 아니 나 지금 내가 잠깐 약에 절여졌나 보다. 왜 시간당 10억도 못하고 있지 이 생각하고 있었어. 시간당 10억이요? 가능합니다. 명인이랑 사냥 가는데 그룹을 안 하면 시간당 10억 나와요. 룹탈컨 하시면 됩니다. <laughs> 아 졸리다 씨. 나는 슬슬 잘 시간 다 돼가는데. 그래서 자면서 사냥하겠는데? 그리고 하나 큰일 났어. 지금 똥마려. 좆됐어. 배 아프기 시작했어. 생리현상을 이겨야 돼 지금. 아직 버틸만해. 급똥까진 아니야. 아, 혼돌리니까 잠 좀 깨네. 방금 거의 반쯤 눈 반쯤 감아가지고 사냥하고 있었는데. 졸릴 때마다 혼돌려야겠다. 아니야. 고작 똥 따위에 내가 질 수 없지. 아이, 나 자꾸 아웅님 점수 물어보지 마 나한테. 저는 저한테 피드백 신청한 사람만 점수를 측정합니다. 안 정했어요. 아예 측정도 안 했어. 딱 2시간, 지금 2시간 했거든요? 거의 13억 했네요. 13억. 2시간 조금 더, 아니 한 1, 2분 정도 더 해야 되는데 2시간 되려면. 아씨. 아, 경치 서리당했어. 아, 이거 눈치 싸움 졌다 내가. 아씨. 지금 도끼가 살짝 서려있어. 내가 보는데. 플레이에 도끼가 보여. 랭킹 좀 올려야겠다 막 하는 도끼가. 이제 주살님 끝? 이제 어우 이제 시작하면 되나? 사냥을? 이 사람 2시간 동안 채팅 한 두 마디밖에 안 치는 게 맞아? <laughs> 어우 진짜. 역시 람바 랭커는 이 정도는 해야 랭커를 찍는다. 아, 내가 먼저 사냥을 가자고 했어. 전에 며칠 전에 먼저 가자 했는데 아웅님이 그때 몸이 안 좋아서 나랑 사냥을 못했단 말이야. 그래서 먼저 올라왔어. 어젠가? 오늘 먼저 올라와가지고 죽어보자 한번. 야, 절대 언제 쉬나 한번 보자 했는데 내가 질 것 같아요. 내가 질 것 같아요 여러분. 아니 오늘 컨텐츠예요 이거. 사냥 오래 하는 거 <laughs> 컨텐츠입니다. 절대 안 쉬기. 격수가 먼저 쉬자고 할 때까지 쉰다고 얘기 안 하기. 근데 내가 질 것 같아 이미. 이미 내가 진 것 같은데. 포기하지 마. 맞서 싸워? 그거 하지 마. 맞서 싸워. 야, 내가 진짜 이 정도는 돼야 랭커 찍습니다 여러분. 아, 이 사람 뭐야 씨. 아, 진짜 끔찍하다. 아니 왜 슬슬 그래서 도사한테 안 힘드세요? 한번 물어볼만 하지 않나? <laughs> 안 힘드세요? 물어볼만 하지 않아? <laughs> 지지치겠습니다. 아, 야, 20억 찍고 지지쳐야겠다. <laughs> 20억 찍고 지지쳐야겠다, 야. <laughs> 안 되겠다. 야, 이게 각이 안 보인다. 못 이기겠어. <laughs> 안 돼, 안 돼. 아, 아, 이거 아닌 것 같아. 아, 이거 아닌 것 같아. 아, 도사가 불리한 싸움인 건 아는데. 아, 도적도 은근히 힘들어. 아닌가? 네, 나 자객으로 흉가 사냥을 해본 적이 없어서 옛날 사냥 기억밖에 기억 안 나. 손컨을 20억을 하는데, 와, 한 번도 안 쉬었는데, 와, 씨발. 아, 솔직히 지금 막 엄청 힘들거나 그러진 않거든요? 아, 그래, 근데 그냥 질려, 지금. 이 사람, 이 사람 채팅도 안 치니까 질려. <laughs> 그냥 기계랑 사냥하는 것 같지. 아니, 노블님은 그래도 사냥 오래 해도 중간중간 쉬면서 한단 말이야. 아, 잠깐 쉬고 하죠. 막 이런 식으로 한단 말이야. 그 사람은 사냥 오래 하는데 이 사람 안 쉬고 이래버리니까, 아, 미친 사람이야 이거. 아, 진짜. 그러니까 아, 미친 사람이야 이거. 아, 그냥 사냥이 매크로야 그냥 이거. 아, 말이 안 되고. 아, 나도, 아니, 그러니까 나도 소통은 다 하잖아. 하는데, 아, 나는 그래 솔직히 그래 그냥 까놓고 얘기하자. 아, 나 물리적으로 힘들잖아. <laughs> 나는 물리적으로 힘들잖아. 저렇게 이렇게 혼 하나 이거 빵꾸 나잖아. 존나 짜증난다고. <laughs> 사냥할 때마다. 격수가 무빙샷 빠꾸 나는 거랑 도사가 혼 빵꾸 나는 거랑 스트레스가 좀 다르단 말이야. 사냥 스트레스가. 아, 미친 사람 같아. 어, 벌써 구글이야? 몇 바퀴 돌았냐 이거. 와. 와, 미친. 20억 동안, 20억 할 동안 한 번도 쉬자고 얘기를 안 하네. 와, 씨. 아, 진짜 질린다. 아, 나 이 사람이랑 사냥할 때는 무조건 경험치를 얼마 할까요? 정해놓고 해야겠어. 와, 씨. 지금 3시간 넘었거든요? 같이 사냥한 지 3시간 넘, 3시간 동안 한 번을 쉬자고 안 해. 솔직히, 아니, 3시간 동안 나도 뭐 매크로 쓰는 거 아니고 손으로 이렇게 손 쓰는 거 다 보이잖아. 어. 와, 나도 3시간 동안 손도사로 계속 사냥 안 하는 미친놈인데 이 사람은 더해, 나보다 지금. 아, 저요? 아, 막걸리, 아니, 선언 안 합니다. 다 돌고 얘기할 거야. 이번 바퀴 다 돌고, 님 지지. <laughs> 시골 돌고 탈출할 거야. 아, 그렇게까지는 안 하고. <laughs> 아, 또 말, 아, 나 딱 20억 찍으면은 얘기하려고. 내가 원래 이거 아웅님이랑 사냥하기 전에 경험치가 정확히 얼마였지? 봐주실 수 있나요? 10억 5천? 20억 했으니까 좀 쉽시다라고 얘기하지 않을까? 희망 고문이겠지 그거는? 뭐 어떻게, 뭐가 어떻게 얘기가 어떻게 나오는데? 아, 나 계속 안 쉬어서 내가 지금 계속 안 쉬고 있어서 <laughs> 하루에 100억도 할 수 있다. 아, 나 오늘 아웅님 방송 리플레이 좀 봐야겠다. 씨. 아, 지지. 못 이기겠다. <laughs> 지지. <laughs> 와, 와, 대박이다, 씨. 잠깐, 왔는데. 와, 못 이기겠다. 와, 씨. <laughs> 잠깐만, 와. 아, 20억. 와, 와, 씨, 20억을 한 번을 안 쉬네. 와, 진짜. 어, 질린다. <laughs> 어우야. 이려줘. <laughs> 살려주세요. 안 살려주세요. <laughs> 못 이겨, 못 이겨. 어우, 바로 루탈. 아, 진짜 아웅님, 와, 못 이기겠다. 네, 도적 키워야 되는데 늦게까지. 보통 제가 애초에 방송을 늦게 키니까. 아, 진짜. 야, 20억을 할 동안, 와, 저거 한 번은 아예 안 쉬어버리네. 손 아파, 씨. 아우, 저 사람 질린다. <laughs> 무섭다. 아, 작정하고 왔는데 졌습니다. 아, 씨.